여기 한 마리 히트. 이쪽이 잘 나오네. 아, 이쪽에 한 서른 명, 서른 명 정도 있네요. 저쪽 갯바위 쪽에도 엄청 많이 붙었는데 한 스무 명, 저쪽에 스무 명 정도, 스무 명 넘겠는데요. 나온 건가? 어, 여기 한 마리 나왔네. 아, 저기 잘 나왔네. 아닌데? 다른 고기 잡았네. 학꽁치가 아니네. 저쪽에도 많이 있습니다. 지금 갯바위 쪽에. 이쪽에 잘 나오네요. 막 나오네, 막 나와. 저기는 진입, 진입하기가 안 좋아요. 저기가 테트라가 커가지고, 테트라 커가지고 들어가기가 안 좋아. 이천구 년 삼월 이일에 만들었네. 우보건설.